안녕하세요. 풋볼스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소속팀 토트넘 홋스퍼가 강호 맨시티를 상대로 치열한 접전 끝에 값진 승리를 따냈는데요. 이 승리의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의 좋은 활약이 있었습니다. 지난 프레스턴과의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폼을 끌어올리고 있던 손흥민은 이날 맨시티를 상대로 선발 출전을 하였는데요. 전반전 초반 푸스카스상을 탔던 번리전 득점을 연상시키는 폭풍 같은 드리블을 선보이며 맨시티 선수들과 맨시티 감독 펩 과르디올라를 당황케 하였습니다. 이후 헌신적으로 그라운드를 누비며 팀 공격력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손흥민 선수의 지속적인 날카로운 움직임 때문에 상대 수비진은 손흥민을 막기 위해 집중 마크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 빈틈을 활용하여 해리 케인이 호이비에르의 패스를 받아 결승골을 집어넣으며 토트넘에게 귀중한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번 승리는 해리 케인 혼자 만들어낸 게 아닌 토트넘 팀 모두의 헌신적인 플레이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활약을 지켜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 게리 네빌이 경기 종료 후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최고의 모습을 되찾았다. 마치 전성기로 다시 돌아온 손흥민을 보는 것 같았다라며 극찬을 하였는데요. 그리고 상대 감독이었던 펩 과르디올라 역시 경기 종료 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 선수를 칭찬하였습니다. 토트넘의 공격진은 맨시티를 상대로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손흥민의 존재 역시 맨시티 수비진에게 큰 부담을 주었다며 극찬하였습니다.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좋은 활약을 지켜본 해외 외신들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처럼 시즌 초반에 부진을 딛고 조금씩 전성기의 모습을 되찾고 있는 손흥민 선수, 남은 후반기 시즌이 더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남은 시즌 손흥민 선수의 폭풍 같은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의 해외 축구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